나는 검사는 안 할 거고 돈이 없어서 검사 안 할 거니까 약만 더 달라. 치질약 약국에서 산 건 효과 없더라. 병원에서 <laughs> 처방하는 건 효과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검사는 안 하고 직장 수지 검사만 이렇게 했는데 직장 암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장편한외과에서 만난 사람들 첫 번째 시간에는 치질로 내원하신 분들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치질 수술을 그냥 반드시 무조건 권유드리지는 않아서 오히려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병원에서 치질 수술을 권유받고 오셨는데 이제 저희가 수술을 안 해도 된다고 말씀드리면 엄청 놀라하시고 또 고마워하시는 <laughs> 분이 많죠. 그러니까 수술을 안 하고 싶은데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고 싶어서 장편한외과 오셨다가 수술을 안 해도 된다고 얘기를 들으면 대부분 좋아라 하십니다. 뭐 사실 이 부분이 좀 다른 의사 선생님들이랑 조금 의견이 달라서 제가 학회 같은 데 가면 혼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저는 가급적이면 치질 수술을 그렇게 권유드리지는 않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치질 수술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일단 약하고 연고 또 보존적 치료로 관리를 하다가 하다 하다 안 되면 뭐 수술을 선택하는 게 더 낫다고 저는 보고요. 그리고 뭐 합병증이 생기거나 불편하면 저도 수술은 권유드립니다만, 치핵 수술하고 나서 기억에 남는 분들 되게 많으시죠. 네, 물론 뭐 장편한외과에 내원하신 뭐 15,000명 지금까지 뭐 짧은 기간이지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한 분 한 분 다 기억에 남고요. 이렇게 뭐 또 이렇게 피디님께서 질문을 하면 네, 치질 수술 안 하신 분들도 기억 많이 남는데요. 네, 뭐 너무 가려워가지고 오셨다가 치핵 수술하고 나서 정말 이제는 더 이상 잠도 잘 자고 안 간지럽다고 너무 고맙다고 하시는 분도 기억나고, 임신하셨는데 정말 치질이 심해져가지고 악화가 돼서 네, 또 어쩔 수 없이 뭐 국소마취해서 아픔을 참고 아이를 위해서 타이레놀 정도만 드시면서 회복되시는 우리 또 임산부들도 기억 남고, 뭐 치질 때문에 치핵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 되게 많으신데요. 출혈이 계속돼서 빈혈이 돼서 오신 분도 계셨거든요. 그래서 뭐 건장한 남자분이신데 막 헤모글로빈 혈색소 수치가 8.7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어지럼도 느끼시고 일상생활이 힘들어서 가서 검사를 했더니 다른 대장내시경이나 이런 데 다 이상 소견이 없고 치질에서 피가 나는 걸로 확인이 돼서 수술하고 나서 정말 이제 운동도 하시고 너무 해피한 삶을 사시는 분도 기억에 남고, 어쨌든 혈전 때문에 합병증이라는 치질의 합병증으로 혈전이 생겨서 내원하셔서 정말 밤에 한숨도 못 주무시고, 특히 월요일 날 많이 오시는데요. 밤새 검색하시고 아침 8시 30분에 병원 진료를 한다는, 또 괄약근을 절제하지 않는다는 장편한외과에 오셔서 수술하고 만족하시는 분들, 기억에 남습니다. 세 번째 기억에 남는 치질에 관련돼서 기억에 남는 분은 이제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좀 많았다는 거죠. 물론 이제 수원에서 오시는 분들이 제일 많으세요. 수원 경기남부에서 오시는 분들도 제일 많고, 한 분 한 분 다 기억에 남는데, 이렇게 이제 영상에서 <laughs> 인터뷰로 물어보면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기억에 많이 남아요. 작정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요. 이제 정말 정말 치질 수술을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나는 불편해서 해야 되겠어 일부러 시간 내서 외국에서 오셔서 수술하시고, 또는 해외 이제 뭐 주재원이나 이렇게 가신 분들 잠시 한국에 들어왔을 때 수술하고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기억에 되게 남고, 그럴 땐 되게 뿌듯했던, 게 남습니다. 치질 수술하고 관련돼서 이제 마지막으로 기억에 남는 분은 좀 안타까운 사연이긴 한데요. 유튜브, 아니 그 네이버 지식인에 상담을 했더래요. 그래서 의사랑 상담을 했는데 치질이라고 얘기를 했대요. 피가 나고 뭐 안 아프고 뭐, 그래서 약국에서 치질약을 사드셨대요. 2달 동안 드셔도 계속 피가 나고 불편하니까 오셨는데, 저한테 요구사항이 그거였거든요. 나는 검사는 안 할 거고 돈이 없어서 검사 안 할 거니까 약만 더 달라. 치질약 약국에서 산 건 효과 없더라. 병원에서 <laughs> 처방하는 건 효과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검사는 안 하고 직장 수지 검사만 이렇게 했는데 직장 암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뭐 이렇게 포털 사이트나 이렇게 얘기만 증상만 가지고 절대 진단하면 안 되는 거죠. 사실은 뭐 인터넷 보면 뭐 피 색깔 가지고 구분하고 뭐 증상 가지고 구분해서 뭐 이렇게 단계별로 몇 가지 질문을 해서 치질이다 이 결론을 내고, 안 그랬으면 좋겠고, 일단 진단은 먼저 치질이 이제 맞는지 진단은 먼저 받으시는 게 필요하고, 뭐 다른 이상이 없고 진단이 치질로 나면 그때부터는 수술 안 하고 약물 치료, 뭐 연고 좌욕하시면 또 좋아지시니까, 좋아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첫 번째 진단은 꼭 대장항문외과 의사한테 하셨으면 좋겠고, 치질이 워낙 많이 오셔가지고요, 치핵이 워낙 많이 오셔서 하고 싶은 얘기는 많고 한 분 한 분 다 기억에 남는데, 이렇게 기억에 남습니다. 특히 저희 장편한외과에 어떤 분들이 많이 오시냐면, 괄약근 절제 후에 생길 수 있는 변실금이라는 합병증 때문에 걱정돼서 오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치핵 수술을 이제 본인이 이제 증상을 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치핵인 것 같고, 그래서 자기는 불편해서 치핵 수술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막 검색을 하다 보면 치핵 수술에 대해서 막 인터넷 글을 찾아보면 크게 두 가지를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 하나는 너무 아프다는 글들이 좀 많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잘못 수술하면 변이 샌다, 변실금이 생긴다, 이런 걱정을 많이 하세요. 특히나 이제 변실금 때문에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제가 유튜브나 블로그 글에 항상 강조하는 게 저희는 괄약근 절제술을 절제하지 않기 때문에 변실금이 없다. 변실금이 생기지 않는다. 제가 경험을 2010년도부터 치질 수술을 했으니까 지금까지 경험을 해보면 저는 괄약근 절제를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치핵 수술을 할 때. 대신에 이제 항문 협착이 안 생기게 해야죠. 항문이 안 좁아지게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좀 덜 아프게 만들어야 되고 덜 붓게 해야 되는데, 어쨌든 괄약근 절제를 하는 게 저는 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유튜브에 처음에 이런 얘기를 좀 했다가 좀 많이 혼나가지고요. 영상이 조금 안 나간 영상도 많고 편집된 영상도 좀 있는데, 물론 이 멘트도 좀 편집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괄약근 절제로 인한 변실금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 장편한외과에 좀 많이 오시고요. 어쨌든 저희는 장편한외과는 괄약근 절제를 하지 않습니다. 치질은 관리하는 질환이고요. 괄약근은 절제 수술하시더라도 괄약근은 절대 절제하면 안 되겠고, 그리고 피가 난다고 해서 다 치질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검사를 통해서 치질이 맞는지 꼭 전문의가 진단을 하는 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2부에서는 치루 얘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